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황교안입니다. 지금 대한민국의 사법정의가 흔들리고 있습니다. 법원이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구속기소된 제주 한겨레 사건 피고인들에게 직권보석, 또 전자팔찌 면제, 그리고 주거지 제한 해제 등 세 가지 혜택을 동시에 주었다고 합니다. 한겨레는 H, 기역 H 이렇게 약칭하고 있죠. 이거 초성이죠. 주체 사상을 지도이념으로 조국 통일의 한길을 가겠다는 뜻의 단체입니다. 정말 이런 단체가 만들어진 것 자체가 정말 안타깝습니다. 먼저 한겨레 사건의 일 심 재판을 맡은 제주지방법원 형사 이 부 재판장, 여기는 구속된 피고인 고모 씨와 박모 씨에게 지난 구월 십구일 직권보석 결정을 내렸습니다. 제한적으로 직권보석을, 직권보석을 하더라도 해야 되는데 그 혜택을 정말 넓게 준 것을 이걸 혜택받은 것입니다. 이런 것을 받을 사람이 받아야지 간첩에게 허용할 수 있겠습니까? 그런데 재판부는 일주일 뒤에 고 씨와 박 씨에게 전자팔찌 착용을 면제해 줬습니다. 또 공안탄압 저지 및 민주수호 제주 대책위원회라고 하는 단체는 구월 이십일일 제주지방법원 정문 앞에서 재판부 규탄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. 이어서 지난 십사일에는 피고인 박 씨에 대한 주거지 제한도 해제했습니다. 박 씨가 지난 구일 국내에서 신혼여행을 다녀오겠다고 하면서 그러니 주거지 제한 조치를 일시 해제해달라고 요구를 했을 때 여행 허가를 그런 신청을 냈을 때 이거를 받아들인 것입니다. 한 법조인은 국보법 위반 사, 사범도 구속기간 만료를 앞두고 보석으로 풀어줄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 이후에 제약 조건을 차례로 없애주면서 공범 등과 접촉할 기회를 준다면 이것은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제주 한겨레는 총책 강모 씨가 이천십칠 년 칠월 캄보디아에서 북한 공작원과 접선해서 지령을 받아서 국내로 돌아온 뒤에 결성한 이런 단체입니다.
피고인들은 수사 단계에서부터 지연 전술을 구사했습니다. 이들은 국가정보원과 경찰이 사건을 검찰에 송치한 이후 한 차례도 조사에 응하지 않았습니다. 수사 방해입니다. 피고인들은 지난 사월 이십사일 일반 시민이 배심원으로 나오는 그런 국민 참여 재판을 신청했습니다. 이에 따라서 이 사건은 지난 사월 기소된 이후에 팔 개월간 유무죄를 가리는 정식 공판이 한 차례도 열리지를 않았습니다. 다음 재판 날짜도 아직 잡히지를 않았습니다. 종북 좌파는 재판도 전략적으로 악용하고 있습니다. 소위 법정 투쟁입니다. 이걸 방치해서야 되겠습니까? 이게 정의롭습니까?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닙니다. 이 사건 재판장은 진재경 부장판사입니다. 편향성 지적을 받고 있는 국제인권법 연구회 소속이라고 합니다. 법원은 지금이라도 신속한 재판 종결로 사법 정의를 세워주기 바랍니다. 재판부가 부당하게 지연한다면 그 책임을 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 국민 여러분, 정의를 세우기 위한 이 길에 뜻을 모아 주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